택배 도착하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가져왔어요. 신생아 때에는 코가 막힌 적이 없어서 고민도 안 했는데 육 개월이 지나자마자 저와 아기 모두 코감기가 심하게 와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기 클 때까지, 그리고 둘째 때에도 사용하려는 마음으로 구매했어요. 구매는 이틀 만에 성공했어요. 처음에는 오픈하는 다섯 시 땡에 들어갔는데 그때 마침 전화가 오는 바람에 실패했어요. 대신 다음 날에는 제가 원하던 핑크색으로 구매했습니다.
보고 있어? 엄마 이거 보고 있을게. 아빠는 십이.
역시 비싸긴 하더군요. 출산 선물 고민하시는 분들 이거 추천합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숑.
노시부의 장점은 역시나 코를 스무스하게 빼준다는 거죠. 확실히 의료기기라 그런지 안전하게 뽑긴 하더라고요. 코감기 초반에는 약국에서 코끼리뻥을 사서 했는데 긴 호흡이 필요해서 약간 어지러웠어요. 그러나 코뻥이든 노시부든 혼자서는 어렵긴 하더라고요. 저희 아기는 아직 둘 다 불편해합니다. 노시부의 최대 단점은 가격이죠. 알아보니 직구도 있긴 했는데 가격이 비슷하더라고요. 입고되는지 확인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었고요. 네이버 노시부 코리아에서 구매하는 게 편합니다. 의료기기라 중고거래는 안 되는데 가끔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처음 사용할 때는 거부감을 줄여주기 위해서 아기의 손발에 가장 약한 단계로 톡톡 건드려줬어요. 볼에도 살살 하다가 코에 슥 한 번씩 시도해봅니다. 사용하신다면 차라리 신생아 때부터 습관 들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코뻥으로 안 좋은 기억을 심어줬는지 거부가 심하더라고요. 그래도 겨우겨우 조금 뽑았습니다. 나중에는 코끼리뻥 팁을 끼워서 사용하니 훨씬 편했어요. 노시부 팁은 콧구멍에 들어가서 아기가 불편해하더라고요. 코뻥 팁은 아기 콧구멍 밖에 딱 맞아서 코를 정말 쑥 빼냅니다. 그리고 노시부가 있다고 하루에 여러 번 코를 뽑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지연 씨 후기 좀 얘기해줘.
저는 좀 뻥뻥 뚫어야겠다는 환상이 있었거든요. 코감기 걸려도 하루에 한 번만 하라고 노시부 설명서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하정훈 선생님도 아기 코를 완전히 빼면 안 된다 하셨어요. 콧물이 있어야 촉촉하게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기 때문이죠. 제가 직접 사용해봤는데 다 빼고 나니까 오히려 건조해서 기침이 나오더라고요. 구매해서 좋긴 합니다만 없으시다면 아침 저녁으로 샤워하실 때 수증기 가득한 욕실에 아기를 데리고 있으면 아기 코가 촉촉하게 주르륵 흘러서 자연스럽게 뚫리더라고요.
알겠어요. 그렇게 할게요. 그랬군요. 근데 분유를 못 먹잖아요. 코가 막혀가지고. 그런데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노시부로 콧물 흡입할 때의 쾌감이 있긴 하더라고요. 저는 코감기 때 딱 일주일 사용하고 지금까지는 고이고이 잘 넣어두었습니다. 아기 클 때까지 조금 더 사용해봐야 할 것 같아요. 제 후기가 여러분의 육아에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